안녕하세요. TV의 입니다. 오늘은 대지킹님이 좋아하는 도레미라는 인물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. 그녀의 업적에 대한 노래 가사에서 그 해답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. 노래 시작 초반 자꾸만 두근두근한다는 것을 보니 그녀는 어린 나이에 고혈압을 갖고 있으며 아무런 이유 없이 신바람이 나고 하늘을 날고 싶다거나 매일매일을 일요일로 착각하는 정신착란 증세로 미루어 보아 그녀는 조현병을 앓고 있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이러한 정신적 질환으로 인해 자택과 교육시설 등을 놀이터라고 주장하는 것으로 보아 그녀는 층간소음으로 주민들에게 피해를 주고 있음이 확실합니다. 심지어 자신의 숙제를 바깥에 던진다는 부분을 통해 습관성 불법 무단투기까지 자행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. 특히 시청자들의 귀를 사로잡는 후크 부분에서 교과서를 보아도 자꾸만 알쏭달쏭하다는 가사를 넣었는데요. 이는 스마트폰 중독으로 인해 심각한 난독증이 있다는 것을 대중에게 무의식적으로 호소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. 그 외에 다양한 심리 상태를 알아보고 싶지만 돈이 없기 때문에 도레미 씨에 대한 생각을 채팅창에 남겨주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네이버에 TV를 검색해주세요.